수준 높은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?
딱따구리! 자, 오늘은 저희가 무슨 주제로 이제 찾아왔느냐. 여러분들 이제 뉴질랜드에 생각하게 되면 뉴질랜드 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은 딱 틀에 박혀있는 이런 고정관념이 있어요. 뉴질랜드 나라는 어떠할 것이다. 그쵸?
그쵸?
자, 그래서 요거에 대한 오해와 진실을 저희가 여러분께 오늘 풀어드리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앉았습니다.
아, 이런 게 진짜 <laughs> 괜찮았어?
자, 그럼 첫 번째 바로 들어갈게요. 자, 뉴질랜드라는 나라를 딱 들어봤을 때 이제 뭐가 생각나냐? 이제 뉴질랜드는 시골이다.
맞아, 맞아. 그런 말 많이 해요.
이런 이제 느낌이 있을 수 있어요. 혹시 뉴질랜드 하면 떠오르는 이렇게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 두 분 여기 와 계신데, 자, 뉴질랜드 하면 생각나는 그 단어. 양이라고.
양?
양, 그죠, 양.
아, 이 사람 목소리 들린 것 같아, 오른쪽에서.
아니.
아니야, 여기, 아니.
자, 양.
여기서 들린 것 같은데?
자, 그런 뭐 양이 뭐 이제 거리에 뛰어다닐 것 같고, 뭐 말이 뛰어다닐 것 같고, 뭐 이런 이제 느낌이지 않습니까? 근데 이게 수치상으로 봤을 때 뉴질랜드 인구가 500만도 안 되는데요. 근데 지금 여기 뉴질랜드에 있는 양수가 6천만 마리. 양의 수가 압도적으로 많긴 한데, 저희가 도심 지역은 한국 서울이랑 똑같습니다. 다 발전돼 있고.
아, 근데 제대로 아닙니다.
그럴 거면 출연하세요, 여기. <laughs>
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네네네.
그러니까 많이 도시화가 돼 있는 건 사실입니다.
근데 제대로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 되는 거는 확실히 좀 뭔가 뉴질랜드 여행 오는 사람들은 도시를 보고 싶다기보다는 풍경을 보고 싶어 하기 때문에 그런 시골이다라는 얘기가 나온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기 여행 사진을 보면은 뭔가 거기 어디 뭐 진짜 레이크 타우포나 뭐 그런 식으로 강 진짜 큰 강이라든가 뭐 퀸스타운 가서 뭐 산 그런 거 뭐 그런 걸 보러 오는 분들이 더 많잖아, 어떻게 보면 도시를 보시기보다는.
맞아.
그러다 보니까 조금 그게 좀 얘기가 좀 바뀌어가지고 뉴질랜드는 뭐 시골이다 그런 느낌이 나온 것 같아. 양보다도 어떻게 보면은
한국이랑 똑같이 이제 도심 이제 중심으로 오게 되면은 이제 많이 이제 도시화가 돼 있습니다. 하지만 이제 제가 사실은 이제 외곽 지역으로 나가게 되다 보면은 이제 땅도 넓고 인구도 적다 보니까 이제 개발되지 않은 지역들이 되게 많아요. 자연을 보존하는 나라이기도 하고, 그래서 뭐 거기 양도 많고 뭐도 많고, 그래서 이런 데서 이제 파생된 이제 오해가 아닐까. 그래서 이제 결론은 뉴질랜드는 시골은 아니다.
시골은 아니지만 아, 뭐 어떻게 양이 많다.
양이 많다. 시골은 아니지만 이제 비포장도로도 많고 뭐 그렇다.
양이 많고.
자, 두 번째 이제 뉴질랜드는 세금을 많이 낸다.
저번에 우리가 한번 영상 때 한번 이거를 설명을 드린 적이 있어요. 한번. 세금을 많이 낸다. 근데 기본적으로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조금 버시는 분들은 조금만 내게 돼 있고 많이 버시면은 그 많이 버는 레인지에 한해서 되게 많이 내게 돼 있어요. 뭐 몇 프로 내죠 저희가? 저희 말고 개인정보 나올 뻔했네. 개인정보 나올 뻔했네.
<laughs> 이거 뭐 수익 공개야?
저희 말고 <laughs> 약해.
자, 일단은 저희가 이거를 지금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제 한국이랑 좀 비교를 해볼게요. 자, 한국은 1200만 원 이하를 벌면 6%의 세금, 4600만 원의 이제 세금을 이제 연봉을 벌게 되면 이제 15%, 8800만 원까지 24%의 세금을 낸다 그래요. 근데 뉴질랜드 이제 세율을 비교를 해보면 1000만 원은 1000만 원 이하는 10.5%, 조용히 하세요.
네.
3600만 원 이하는 17.5%라고 비교를 하고 5300만 원 이하는 30%라고 비교를 했을 때 이제 수치상으로는 뉴질랜드가 확실히 높은 건 맞죠?
그렇죠. 일단은 적게 버는 아래쪽으로 보면은 확실히 거의 2배 차이니까 2배 차이.
뭐 한국이랑 비교해 봤을 때는 뉴질랜드 세금이 더 높은 것 같긴 합니다.
네, 확실히 그런 것 같아요. 자, 이제 세 번째.
세 번째, 뉴질랜드 이제 뭐 이렇게 복지가 좋은 나라로 이렇게 많이 알려져 있어요. 자, 이게 과연 사실일까?
사실일까?
그것이 궁금하다.
아, 침 뱉지 마세요.
너 나 마음에 안 들지?
<laughs>
<laughs> 자, 어떻습니까? 뉴질랜드 복지.
여기 복지 정말 잘 돼 있어요. 복지가 얼마나 잘 돼 있냐면, 물론 그 일부긴 한데 진짜 여기 영주권을 갖고 있는 학생들이만 알 거예요. 부모님들 소득이 정말 높지 않는 이상 용돈같이 이렇게 돈을 좀씩 줘요, 매주 대학생들한테. 근데 이 금액이 생각보다 굉장히 짭짤하죠.
근데 제가 맞아요.
이 용돈으로.
근데 요런 이제 이런 스킴들이 잘 돼 있어요.
그런 복지.
뭐 학생 수당을 주고 뭐 이제 애기 나면 애기 수당 주고 하는데, 자, 근데 이게 여기 나라 제가 알기로는 부부 합산 소득이 9만 불 이상이게 되면은 애가 이제 이런 학생 소득 수당 못 받아요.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이제 복지가 좋다는 게 이제 뭐 모든 사람에게 공평히 이런 복지를 제공한다는 의미보다는 이제 저소득층에게 최저 생계를 유지하기 위한 그런 서포트가 잘 돼 있다는 느낌이지, 이게 뭐 공평하게 뭐 나누자 이게 아니고 이제 좀 저소득층 좀 이제 사회에 좀 소외된 분들에 대한 이제 복지가 잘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확실히 그렇긴 아, 결국 세금이랑 되게 비슷한 느낌이에요. 어떻게 보면 세금이랑도.
맞아, 맞아. 그래서 뉴질랜드가 복지가 좋다는 건 이제 사회 안전망이 훌륭하고 또 전 국민의 이제 최저 생활을 보장해주기 때문에 이런 말이 나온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다음 뉴질랜드 영어는 좀 이상하다? 약간 요런 좀 편견도 있어요. 편견이 있는데, 자, 이게 뭐 영국 영어도 아니고 미국 영어도 아니고 좀 애매한,
조금 흔히 말하는 사투리라고 많이 얘기하죠. 어떻게 보면은 좀 약간 좀 다르게 하니까 표현 방법이 다르고 언어의 끝맺음도 좀 약간 좀 다른 것 같고 발음도 좀 다르고 단어 선택도 굉장히 달라요.
맞아요, 맞아요.
이 가지 이런 게 되게 다른데 예를 들면은 뭐 어떤 걸 물어보고 맞죠? 라고 얘기하면은 다른 나라는 뭐 라이트? 그러니까 물어보잖아요. 맞아? 맞아? 그런 식으로 보면 여기는 A. 그러니까 진짜 뭘 질문하죠? A로 끝내니까 좀 뭔가 그런 거? 그런 억양?
이게 뉴질랜드 영어는 이제 좀 이제 지리적으로 얘기를 해서 영국에 뿌리를 둔 정통 브리티시 영어가 맞아요. 맞는데 이제 좀 거리적으로 떨어져 있다 보니까 이게 좀 뉴질랜드 내에서 좀 변형이 된 영어인데, 자, 절대 이제 뉴질랜드에서 영어를 배워가는 게 이상하다고 이제 느끼시면 안 되는 게, 이제 영국 BBC 방송에서 5,000명의 영국인을 대상으로 이제 뭐 설문조사 했대요. 이제 34개국 이제 영어를 사용하는 국가 중에 이제 어느 나라 이제 영어가 가장 이제 매력적으로 느껴지는가 해서 이제 1위를 차지한 나라가 뉴질랜드래요.
아 진짜? 아 진짜?
BBC.
아 진짜?
내가 조사해봤어.
음.
그렇기 때문에 뭐 자긍심을 가지고 이제 열심히 영어를 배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입니다. 이제 뉴질랜드는 물가가 비싼 나라다. 아, 지금 뭐 여기저기서 뭐 끄덕이고 있는데요. 사실상 저희가 이번에 옛날에 한번 한국이랑 이제 물가 비교를 한번 해드린 적이 있었어요. 근데 의외로 이제 특정 물품을 빼게 되면은 이제 대체적으로 뉴질랜드가 좀 더 저렴했었습니다.
맞아요, 맞아요.
자, 이게 특히 뭐 교통비나 의복비 이런 경우에는 이제 우리나라보다 약 20% 정도 비싸다고 이제 통계치가 나와 있고요. 문구류 및 생활용품도 훨씬 더 비싸고 질이 더 낮대요. 하지만 식료품 같은 경우는 뉴질랜드가 더 저렴하다. 심지어 소고기는 한국의 반값에 후려쳐서 먹을 수 있다.
고기가 진짜 싸죠. 고기가 정말 싸요.
맞습니다.
야채랑 뭐 솔직히 고기랑 가격 비슷해요. 진짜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볶아놓고 보면은 <laughs> 비슷비슷해요.
맞아, 맞아.
한국은 고기 먹으려고 하면은 진짜 지갑 다이어트 하지.
결론적으로 이제 뭐 환율도 이제 다른 영어권 국가에 비해 좀 저렴한 편이기 때문에 이제 뭐 그런 영어권 국가들과 비교를 해봤을 때는 조금 이제 뉴질랜드가 저렴한 편이 아닌가라는 이제 저희의 의견입니다.
저번에도 얘기했지만 근데 집세 그런 게 되게 비싸죠. 담배, 술 이런 거. 이런 것들 빼고는 뭐 그리고 일단은 최저임금의 차이도 있으니까 그것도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최저임금도.
네, 오늘 저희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. 또 다음에 또 어떤 재밌는 걸로 찾아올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딱따구리.
쿠리.